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데 시편 구십일 편 일 절로 십삼 절 말씀 함께 봅니다. 제가 읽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할렐루야. 예, 지존자의 보호를 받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품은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곳입니다. 하나님의 품은 우리의 굳어진 마음을 풀고 단잠을 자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품은 우리에게 참으로 포근한 곳이죠. 또 우리의 영혼육의 질병을 치유받는 곳이며, 하나님의 품은 그 안에서 성숙해가는 곳이고 또한 참된 평안을 누리는 곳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품에 안기시길 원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는 위험천만한 일이 가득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는 교통사고의 위험, 질병의 위험, 각종 사건과 사고, 재난과 재해의 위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극심한 두려움과 불안에 빠져 있습니다. 무엇보다 확진자가 전국 곳곳에 퍼지면서 우리나라는 이제 그 어디에도 자유롭게 숨을 쉴 수 없는 곳이 되어버렸어요. 자유롭게 움직일 수도 없는 나라가 되어버렸어요. 학교와 학원, 유치원과 어린이집은 개학을 연기하고 각종 주요 행사와 집회는 대부분에 취소됐습니다. 화기애애하게 모여서 졸업을 축하하고 결혼을 축하하며 함께 식사하고 서로 모여 즐겁게 어울리는 일상은 어느새 지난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장례가 일어나도 장례식장에 가기를 두려워합니다. 전염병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집안에서 생활하지만 피치 못해 나가게 되면 마스크를 쓰고 서로를 경계합니다. 하다못해 엘리베이터를 타도 상대방을 경계합니다. 상대방이 마스크 쓰고 있지 않으면 숨도 안 쉽니다.
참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아주 삭막하고 살벌한데 이 시기가 좀 더 지나가면 이건 진짜 이거 어떻게 살아갈까 겁이 납니다. 머지않아 종식되겠지만 언제 또 새로운 바이러스가 출현해서 우리를 곤욕에 빠뜨릴 줄 모릅니다. 얼마 전부터요, 사막 메뚜기 떼가 아프리카 중동을 지나서 중국까지 덮친다는 소식이 들려지는데요. 이는 애굽에 내린 열 가지 재앙 중 하나인 메뚜기 재앙을 연상시키죠. 또 삼월 사일 수요일에는 일본 사이타마에서 원인 불명의 검은 비가 내려서 많은 사람들이 충격에 빠졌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많은 위험과 역경 속에 두려워 떨어서는 안 됩니다. 또 인간의 힘으로 모든 문제를 풀 수 있을 것처럼 오만에 빠져서도 안 됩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을 찾으라는 사인입니다. 하나님의 사인은 곧 신령한 음성이나 형상으로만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느끼는 고난과 고통, 좌절과 악한 일들, 막힌 환경들을 통해서도 분명히 하나님은 말씀하셔요. 어려움이야말로 하나님이 가장 자주 사용하시는 사인입니다. 이것을 빨리 깨닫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성도의 삶에는 우연이란 건 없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필연적인 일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참새 한 마리도 떨어지지 않게 하신다 그랬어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는 일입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하다못해 그렇게 타락했던 니느웨 성도 요나가 가서 외치니까 왕부터 시작해서 짐승까지 다 금식하는 역사가 일어나죠. 여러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는 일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찰스 스탠리는 주권자 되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환경의 희생자가 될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난 문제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메시지를 보내십니다. 모든 사건, 사고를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기를 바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심상치 않은 그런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을 종종 목격하고 체험하잖아요. 그러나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사인들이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크게 깨닫지 못하고 그냥 스쳐 지나가기 쉽지요. 불행한 사건의 전주곡인 사인을 놓치는 것은 위험천만한 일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민감해서 모든 환경, 사건, 사고 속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할렐루야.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로 십삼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할렐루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인간은 참으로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입니다. 인간은 제 아무리 대단한 지식과 지혜를 동원해도 그의 수명을 일 초도 연장시킬 수 없고 모든 것을 다해서 노력해도 문제의 근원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바벨탑을 쌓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들은 성읍과 탑을 쌓아서 하늘에 닿게 하려 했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저 한심하고 미련한 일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인간은 죄악된 역사를 거듭하며 계속해서 바벨탑을 쌓으며 살아갑니다. 지식의 바벨탑을 쌓고 기술의 바벨탑을 쌓고 물질의 바벨탑을 쌓고 명예의 바벨탑을 쌓고 권세의 바벨탑을 쌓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바벨탑을 쌓으면 하늘에 닿아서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미련한 인간은요, 닥쳐오는 메뚜기 떼에 대비하여 오리를 준비하고 신종 바이러스에 맞서 백신을 개발하지만 정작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을 찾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바벨탑을 쌓아서 닥쳐오는 재앙을 피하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까? 오늘 우리는 인간의 힘으로 애쓰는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무력할 뿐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전심으로 하나님만 의지해야 됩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로 칠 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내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그랬어요. 오늘 여러분 앞에 큰 산 하나님의 영으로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주권자이시며 전지전능하신 지존자이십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존재도 하나님의 다스림에서 벗어날 수 없고 이 세상의 그 어떤 일도 하나님의 섭리를 피할 수 없습니다. 참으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우주 끝까지 우리가 생각하는 것에서부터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것들에 이르기까지 모두 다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온전히 주관하고 계십니다. 선뿐 아니라 악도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세상에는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은 고통당하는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잠언 이십사 장 일 절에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두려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그랬어요.
세상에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세상을 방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당신의 때와 당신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바로 세우십니다. 그러므로 내 때가 아닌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풍조와 이 혼란스러운 상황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시켜야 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따르는 사람은 눈에 보여지는 상황대로 흔들리며 염려 걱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상황을 뛰어넘어 역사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상황을 뛰어넘는 그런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엠 바운즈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인생의 모든 사건 가운데 하나님을 발견한다면 그 위로가 얼마나 클까? 슬프고 상한 영혼이 불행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한다면 그 안도감이 얼마나 클까? 슬픔에 쌓인 마음이 기도로 가벼워진다면 그 얼마나 큰 위로일까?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발견해야 돼요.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잠언 십육 장 사 절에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분명히 악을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 어거스틴은 천사는 하나님께 직접적으로 영광을 돌리고 마귀는 간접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했어요. 사탄은 자기 나름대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괴롭힘으로 자기의 목적을 달성한다고 생각합니다. 사탄이 믿는 자들에게 고통을 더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더 굳건하게 온전한 믿음으로 자라게 되기도 합니다. 바람이 많이 불면 나무가 깊이 뿌리를 내리듯이 또한 사탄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고통을 예, 가함으로 인생의 벼랑 끝에서 저처럼 하나님을 찾게 하기도 합니다. 저는 믿지 않을 때 이 사탄의 장난으로 인해 어쩔 수 없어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믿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멋진 하나님의 종이 되어 쓰임받고 있잖아요. 결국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예, 하나님은 모든 기쁨과 슬픔, 영광과 고난, 그리고 합리적인 것과 불합리적인 것을 적절히 사용하심으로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인간의 생각으로 이해하지 못할 차원에서도 선하신 뜻을 위해서 일을 이루어 나가실 수가 있는 분이에요. 하나님 편에서 좋은 일이 인간의 편에서 나쁜 일이 될 수 있고요. 인간의 편에서 좋은 일이 하나님 편에서 보면 나쁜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생의 모든 답이 다 하나님께 있음을 깨닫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나가야 돼요. 몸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정성을 모아서 나와야 되고, 여러분의 귀를 열고 눈을 열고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이 고난의 때에 들어야 됩니다. 이 징계의 때에 들어야 돼요. 지금 호세아 육 장 일 절로 삼 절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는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는 능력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을 받아 영적인 수준을 높일 수 있고 우리가 초점을 맞추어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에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랬어요. 존 스토트는 하나님을 찾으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찾으셨고 지금도 찾고 계신다. 우리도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가장 큰 문제는 인간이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골로새 삼 장 일 절로 오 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예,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너희도 영광 중에 그와 함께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그랬어요. 오늘 본문을 기록한 시인은 전쟁터를 방불케 하는 어려운 환경 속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는 지금 새 사냥꾼의 올무와 같은 속임수와 위협이 난무하고 심한 전염병이 돌고 있는 상황 속에 있었고 낮밤으로 불안에 떨며 쉴 수 없는 환경 속에 있었습니다. 밤에는 광야 같은 그런 환경이 주는 위협 속에 공포를 느껴야 됐고 낮에는 적들로부터 날아드는 이 화살을 피해야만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위에 천 명, 만 명이 엎드러지는 처참한 광경을 목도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무섭고 험한 세상 속에서도 안전하게 사는 길을 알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시인의 지혜와 믿음을 본받아 전쟁과 같은 현실 속에서도 안식을 누리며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 일 절로 이 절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니라 그랬어요. 본문을 기록한 시인은 험한 상황 속에 있었지만 지존자의 보호를 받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에게는 지존자이신 하나님을 아는 영적 지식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본시에서 쓰인 지존자는 히브리어 엘리온으로 하나님의 주권과 그 위엄을 강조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또한 헬라어로는 판토크라토스인데요, 전능자로 모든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만물을 다스리는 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전능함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피하는 길을 택했습니다. 참으로 이 세상에 하나님보다 더 안전한 피난처는 없습니다. 튼튼한 자동차를 탄다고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철통 보안으로 무장한 집에 산다고 해서 평안하게 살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전염병이 창궐할 때 은둔생활하고 마스크를 열심히 착용한다고 안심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물론 안전수칙을 따르면 확률적으로 전염률이 낮아지지만 언제 어떤 경로로 침입할지는 모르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시인처럼 지존하신 하나님의 은밀한 곳에 들어가야 돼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늘 아래 살아야 돼요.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일순위로 사랑한다는 말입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로 오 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랬어요. 사람은 자신이 사랑하는 대상 속에 빠져 살아갑니다. 누구나 다 자신이 깊이 빠져드는 대상이 있습니다. 그 대상에게 열정을 쏟고 시간과 물질을 쏟습니다. 아낌없이 투자합니다. 내가 열정을 쏟는 대상이 무엇인지 살피면 내가 어디에 빠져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는 사람은 돈에 빠져 살고, 인기를 사랑하는 사람은 인기에 빠져 삽니다. 권세를 좋아하는 사람은 권세를 쫓아 삽니다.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은 게임에 빠져 살고, 쇼핑을 좋아하는 사람은 쇼핑에 빠져 살고, 하다못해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은 운동에 빠져 살고, 찜질방, 목욕 좋아하는 사람은 찜질방에 하루 종일 가서 죽치고 놉니다. 사랑의 대상이 마음의 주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 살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디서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을 보호하시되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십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이죠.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본문의 시인이 말하는 이 새 사냥꾼은 직접적으로는 자신을 공격하는 세력을 가리키고 간접적으로는 마귀를 가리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요, 새 사냥꾼의 올무는 없을지라도 마귀가 쳐놓은 올무는 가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로 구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성도의 인생 여기저기에 세상 중심의 올무, 성공 중심의 올무, 물질 중심의 올무, 하다못해 미모 중심의 올무를 놓고 성도를 유인합니다. 뿐만 아니라 간사한 마귀는 육적인 전염병, 영적인 전염병을 뿌리며 교회와 성도들을 막 위협합니다. 콜레라, 페스트, 사스, 메르스, 신종플루 등등 그런 것들로 육체를 공격하고, 욕심의 전염병, 무지와 혼란의 전염병, 무정함과 배신의 전염병, 시기와 분쟁의 전염병으로 영혼육을 공격합니다. 우리는 마귀의 간계에 맞서서 지혜롭고 담대하게 싸우되 우선적으로 지존자이신 하나님의 보호를 구해야 합니다. 성경 속에서 전염병은 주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주님의 계획이자 징계 장치로 등장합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하나님이 애굽에 내리신 피계 입파, 악독, 우매극장, 독질, 전염병 열 가지 재앙 중 짐승들에게 도는 전염병이 있었습니다. 또 이스라엘 열두 정탐꾼이 가나안을 정탐한 후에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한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약속을 불신하며 가나안 땅을 악평했을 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민수기 십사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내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그랬어요. 뿐만 아니라 다윗이 교만해서 노년에 인구조사를 했을 때 하나님은 전염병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 칠만 명을 순식간에 죽이셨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전염병을 통해 하나님이 징계하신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렇다고 해서 전염병이 퍼진 지역은 하나님이 심판한 것이다, 쉽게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왜? 인간의 생사화복을 조화롭게 주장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 인간이 섣불리 판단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더불어 전염병 자체를 마귀라고 해석해서 극단적인 영적인 해석을 하는 것도 위험합니다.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는 영적인 무지가 치우친 해석에 빠지게 한 거죠. 그러나 어쨌든 이 성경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허락하에 있는 일들이야, 이 모든 일들이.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어두운 때를 만날수록 더욱더 성경을 제대로 이해하고 균형 잡힌 영성을 겸비해서 현실 속에서 승리해 나가야 됩니다. 공의로운 사랑으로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도를 따르고자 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따뜻하고 포근한 깃으로 덮으십니다. 하나님의 깃은 구름처럼 포근하고 부드러우며 풍성하고 온화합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하심에 대해 강렬하게 표현했는데요. 그는 자신의 저서 고통의 문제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작품을 향한 화가의 사랑처럼 집요하고 자식을 향한 아버지의 사랑처럼 신중하고 숭고하며 남녀의 사랑처럼 질투할 뿐만 아니라 꺾일 줄 모르는 철두철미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다. 피조물이 더욱 우리 같은 피조물이 창조자의 눈에 그토록 엄청난 가치를 지니는 이유를 인간의 이성으로서는 설명할 길이 없다. 이 부담스러운 영광은 우리가 감히 받을 자격이 없고 어쩌다 은혜가 임하는 순간이 아니면 감히 바랄 수도 없는 것임이 분명하다 라고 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사 절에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시라 그랬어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바람을 피우면 질투하죠. 그리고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바람을 피우면 저 미친놈 그러고 끝나죠. 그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질투한대. 그만큼 사랑한다는 거예요. 야고보서 사 장 사 절로 오 절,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랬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시기하고 질투할 정도로 사랑하십니다. 이 시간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을 일순위로 사랑하고 갈망함으로 하나님의 깃이 여러분의 영혼육을 덮은 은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세상 누구도 이해해 줄 수 없는 여러분의 마음을 헤아리시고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여러분의 그런 시린 마음과 아픈 상처를 덮으시는 하나님의 깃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따뜻한 깃으로 여러분을 안고 위로하시며 보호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진실하심으로 방패와 손방패로 여러분을 지키십니다. 악한 마귀는 쉴 새 없이 공격하지만 하나님과 친밀히 사귀는 사람들은 그 모든 공격에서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지존자의 보호를 받은 인생은 재앙 속에 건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고 악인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목격합니다. 시편 구십일 편 칠 절로 팔 절 오늘 본문이죠. 천명이 내 왼쪽에서 만명이 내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내가 보리로다 그랬어요. 뿐만 아니라 지존자의 보호를 받는 인생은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말미암아 천사의 보호를 받습니다. 그래서 고난은 유익으로 바뀌고 역경은 축복으로 바뀌는 역전의 삶을 살게 되고 대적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의 삶을 살게 됩니다. 이것은 결코 개인의 능력이나 지혜로 말미암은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는 저와 여러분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지존자는 저와 여러분의 거처가 되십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입니다. 지존자는 나의 거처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요, 절대적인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본문 구 절로 십삼 절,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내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그랬어요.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영적 권세가 임하여 여호와를 피난처로 삼고 지존자를 거처로 삼아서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강한 믿음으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많은 영혼을 살리는 승리의 삶을 사는 기적의 주인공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로 이십 절 보니까 칠십 인이 기뻐하여 돌아와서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실 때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를 해할 자가 결코 없으리라. 할렐루야. 그러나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그랬어요. 결론적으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험하고 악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안전하게 사는 길은 지존자이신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문제와 어려움 속에 교만과 오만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일순위로 사랑하고 절대적으로 신뢰할 때 우리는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살 수 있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의 보호를 구하는 자를 위험에서 건지시고 하나님의 날개로 덮으십니다. 더불어 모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권세를 주십니다. 이 시간 여러분 모두가 환난 중에도 하나님을 믿고 사랑함으로 지존자의 보호를 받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